네, 오늘 말씀은 타협은 쉽고 견디는 건 어렵다라는 굉장히 타당하고 굉장히 논리적인 명제로 주제로 오늘 말씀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오늘날 한국교회를 관통하고 있는 여러 문제들 중에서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단어 중에 하나는 세습입니다. 그 가운데 가장 큰 논란이 되었던 곳은 한국 장로교단 중에서도 가장 큰 영향력을 가진 교회 중 하나였고요. 담임 목사의 아들에게 목회직을 이어준다라는 이 소식이 알려지면서 교계 안팎으로 굉장히 큰 소동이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충격적이었던 것은 교단 헌법에서 이것을 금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무시하고 실행에 옮겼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이 사건을 둘러싸고 저는 이때 신학대학원 2학년에 재학 중이었는데 많은 이들이 큰 분노를 했습니다. 교회가 개인의 자산이냐, 이게 주님의 몸된 공동체가 할 일이냐, 그것은 잘못된 일이다, 부정의한 일이다, 이런 이야기들을 주변의 많은 동료 교역자들이 하였습니다. 믿음을 사유화하는 이 모습들에 대해서 굉장히 큰 분노를 일으켰고 그 분노는 굉장히 타당해 보이는 모습을 띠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한 발짝 물러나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 문제를 도덕적 K로만, 도덕적인 문제로만 인식하고 그것에 대해서 분노하는 것에 그쳐야만 하는 사람들일까요? 제 주변에서도 분노하는 사람들은 참 많았지만 그 교회의 영혼들을 생각하는 사람들은 참 드물었습니다. 그 교회에 대한 정당한 응징, 뭔가 분노로서 때려 부수는 이런 이야기들은 하였어도 정작 그 교회에서 예배드리는 사람들, 또 영혼의 문제들에 대해서는 큰 관심을 갖지 않았습니다. 그 분노들은 사실 현실적인 복잡함과 목회자가 자녀에게 사역을 이어주려는 어떤 마음, 그 사이에 도사리고 있는 지금 한국교회에서 목회하기는 너무 어렵다라는 이 context에서 이 세습의 사건은 재해석되어야만 하였습니다. 지금의 한국교회는 어떤 한국교회입니까? 건강하지 못한 구조를 손으로 꼽습니다. 무슨 문제가 생기면 교인과 목회자가 서로 그 책임을 돌리느라 바쁩니다. 이 교회에 문제가 생기면 교인은 목회자를, 목회자는 교인을 서로 탓하기에 바쁜 교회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교인이 감소합니다. 그에 따른 재정 문제는 이어지고 있습니다. 목회자는 과로와 고립의 위협에 흔들리며 살아갑니다. 수없이 많은 교회가 후임자를 찾지 못해 문을 닫고 있는 현실은 여전히 있습니다.
이런 context 속에서 그렇게 큰 영향력을 끼치는 교회를 생각해 보면 자연스럽게 이런 질문이 떠오르게 됩니다. 나는 이 길을 견딜 수 있는가? 나라도 이왕이면 내가 아는 사람, 신뢰할 수 있는 사람에게 후임 목회를 맡기는 게 낫지 않을까 하는 고민입니다. 그리고 이 질문 앞에 자신 있게 내가 가지고 있던 그 의당 타당했던 분노처럼 대답할 수 있는 사람은 아마 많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타협의 길을 선택합니다. 우리는 그 선택이 신학적으로나 공동체적으로나 옳지 않다는 것을 알면서도 생존 그리고 유지, 이것의 이유로 스스로를 설득합니다. 그 순간 교회는 하나님의 공동체가 아니라 개인의 소유물처럼 관리되기 시작합니다. 목사는 목사가 되고 예배는 거룩한 봉헌이 아니라 관리의 기술로 바뀌며 사역은 하나님께 드리는 헌신이 아니라 역할 분담, 이익 조정이 되어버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쩌면 이 세습의 이야기에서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 내밀한 내막들을 들여다보면 아마 단순히 욕심 문제만은 아니었을 것을 우리는 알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여기에도 앞서 있던 다른 문제들, 후임자 부재, 대형 교회의 행정구조, 교인들의 분열에 대한 두려움, 그런 복잡한 상황들이 있어서 복잡한 현실 속에 한 교회가 살기 위해, 생존하기 위해 부득이하게 타협한 길일지도 모른다는 거죠. 진짜 부득이한 거고 진짜 그럴 수밖에 없었다라고 한다면 이해는 됩니다. 그러나 그래도 이건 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을 머리에서 지울 수 없습니다. 이해는 되지만 그래도 그건 좀 아니지라고 생각하는 그 지점에서 바로 오늘 본문 사사기 17장이 시작됩니다. 사사기 17장은 마치 오늘날 이 현실을 미리 경고하듯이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다. 본문의 시작인 1절과 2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에브라임 산지에 미가라 이름하는 사람이 있더니 그의 어머니에게 이르되 어머니께서 은 1100을 잃어버리셨으므로 저주하시고 내 귀에도 말씀하셨더니 보소서 그 은이 내게 있나이다. 내가 그것을 가졌나이다 하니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 아들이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문장을 읽으시면서도 이게 무슨 소린가 싶으셨을 겁니다. 어머니의 돈을 훔친 아들이 있었고 그것도 모르고 저주하던 어머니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돈을 훔쳤음을 자백하는 아들, 그랬더니 여호와께 복을 받기를 원한다 라며 축복하는 어머니.
굉장히 이상한 구조로서 읽힐 것입니다. 돈을 훔친 놈이 있고 훔친 놈이 밝혀지니 마땅한 치리, 벌칙 이런 것들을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너에게 복을 주길 원한다라며 이상한 반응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 죄에 대한 회개도 없고 책임도 없습니다. 그저 복 받으라 라는 말로 이 죄를 덮어줍니다. 그리고 돌려받은 돈으로 여호와를 위해 우상을 만듭니다. 완전히 유대판 헬리콥터 맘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또 이해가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헬리콥터 맘이라고 지칭되어지는 이들도 사실은 자녀의 행복을 위해서 시작했던 것은 맞을 겁니다. 행복을 위한 일을 시작했었으나 그것들이 후로 갈수록 이상해지고 변질되어지고 하는 것이었을 텐데 자기 자식이 잘못되기를 원하는 부모는 아마도 드물 것입니다. 자백했으니까 거기서 급하게 수정하는 것 자체는 이상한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진짜 문제가 되는 것은 그 우상을 만들었다라는 결론에서 발견됩니다. 일단 우상을 만든 것도 잘못인데 그의 어머니가 우상을 만든 목적은 바로 내 아들을 위해 한 신상을 만든 것이라고 오늘 본문은 고발하고 있습니다. 이 신앙에는 여호와를 위해라고 말로 되어졌으나 발화되었으나 진짜 여호와 하나님을 위한 신앙이 아니라 자기의 안심을 위해서 자기 중심적으로 자기 체면을 차리려는 목적에서 일어난 종교 행위에 여호와 하나님을 갖다 붙였습니다. 오늘날 교회에서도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부모님은 자녀의 신앙을 챙깁니다. 예배도 빠지지 않게 하고 큐티도 시키고 때로는 부모님이 더 열심히 교회에 충성합니다. 그런데 그 중심을 자세히 살펴보면 우리 애가 잘 되게 해주세요, 우리 애가 대학만 잘 가게 해주세요 같은 기복적 요소들을 찾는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 신앙의 목적이 하나님이 아니라 자녀의 성공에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것입니다. 누구를 위한 신앙인가 물어보지 않을 수 없는 것이죠. 자녀가 예배보다 입시를 우선하게 만든 결과 여러분들은 주변에서 이미 많이들 보고 계실 겁니다. 고등학교 때까지는 아이가 참 착해가지고 부모님이 가라고 하면 가정의 평화유지군으로 파견되었는데 교회로 갔다 왔는데 대학을 가자마자 여태까지 내가 참아줬잖아, 이제 나 교회 끊을 거야 라고 하는 사람들 여러분들의 친구 중에도 아마 무수히 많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상황일지도 모르고요.
자녀를 우상의 자리에 놓고 드리는 예배에서는 오래 드리는 기도도 뜨거운 찬양도 열과 성을 다한 헌신도 그 농도와 정도가 얼마나 진한지와 상관없이 자녀의 안정, 성공, 그것들을 위한 수단으로 예배는 전락하게 됩니다. 이 사건에 대해서 오늘 말씀 6절은 이렇게 평가합니다. 그때 이스라엘에는 왕이 없었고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에브라임 산지에서 유복하던 미가의 집은 굉장히 화려했습니다. 그러나 성막이 될 수 없었고 제사장이 있었으나 하나님께 부름받은 자는 아니었습니다. 미가의 집은 자기 신앙, 자기 제사장, 자기 축복으로 가득 차서 하나님은 배제되어 있는 가정이었습니다. 그런 미가의 집을 향하여 한 레위인이 가고 있습니다. 레위인은 하나님께서 구별되게 한 사람입니다. 소위 말하는 하나님의 사람이요 제사장입니다. 이 레위인은 베들레헴을 떠나서 거주할 곳을 찾으러 다니는 중에 미가의 집에 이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집에서 미가의 제사장이 됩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사람이 이스라엘의 제사장 직분을 감당해야 하는 사람이 사사롭게 제사장이 될 수 있겠습니까? 비난받아 마땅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정말 악한 마음으로 제사장을 했는가 하면 그렇지 않습니다. 사역지를 자기 마음대로 정한 거라면 문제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먹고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먹고 사는 문제로서 레위인은 사역지를 찾는 사람이 아니라 숙소를 구하던 부랑자였습니다. 레위인은 원래 이스라엘 12지파 중에서 기업이 없는 지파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십일조와 제물로 그들을 먹여 살려야 하는 계명을 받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사사기의 시대상을 직전 미가의 가정에서 정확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사장 시스템은 박살 났습니다. 공적 예배는 붕괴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위한 예배가 아니라 자기 방식의 예배가 자리 잡고 있던 시대가 사사기의 시대였습니다. 제사장이 필요하면 마음대로 세우는 시대, 성막이 있어도 레위인을 부양할 제도는 무너진 시대, 결국 사명을 지키며 사는 것이 생존보다 어려운 시대, 그런 시대가 바로 사사기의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이 레위인은 미가의 집이라는 사적 공간에 들어가 개인 제사장으로 생명을 연명하고자 합니다. 이 장면은 어떻게 보면 오늘날 신학교를 졸업한 신학생들의 모습과도 닮아 있습니다. 신학대학원을 졸업하고도 1년 넘게 사역지를 못하던 한 동생이 있었습니다. 소명도 확실했고 말씀에 대한 열심도 있었고 진심이었고 인격도 참 좋은 친구였는데, 이 친구는 누가 도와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어서 금전적인 조건이 늘 문제이던 친구였습니다.
이 친구를 유일하게 불러주었던 한 교회의 조건이 이런 겁니다. 사택 제공이 어렵고 교통비 지원은 안 되며 청소랑 행정까지 다 해주셔야 하는데 사례비가 130만 원이라고 합니다. 연봉 1,000만 원이 겨우 넘는 그 돈으로 학비를 갚아야 하고 사역도 하고 삶도 살아야 했던 것이 이 신학생의 인생이었습니다. 먹고 살아야 하니까 결국 퇴근하고는 편의점 알바를 하러 가는 아주 성실한 친구였습니다. 그 친구가 어느 날 우리 청빈 게시판 가운데 올라왔던 한 게시글을 봅니다. 한 기업에서 사내 경건의 전담 직원을 뽑는다라는 공고를 보고 저에게 상담을 요청했습니다. 조건이 굉장했습니다. 뭐였냐면 주 5일 출근, 오전 10시에서 11시까지 예배인도, 월급 250만 원. 이 조건을 들고 온 그 친구가 저에게 묻습니다. 목사님, 이건 사역일까요? 아닐까요? 무어라 말하기 참 어려웠습니다. 이 친구의 삶의 무게를 제가 잘 모르기 때문에 또 삶의 무게를 짐작만 할 뿐이지 알 수는 없기에, 정확히 알 수는 없기에 어떤 말을 하기가 참 어려웠습니다. 민망했습니다. 결국 그 기업에 기원했던 이 친구는 여러 조건들에 의해 탈락하고 사역의 길을 등지게 되었습니다. 등진 가운데 제가 어떤 말을 해야 할지 여전히 찾지 못했습니다. 그의 삶의 무게를 모르는데 버티면 좋은 날이 온다라고 그럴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침묵으로 그 친구의 삶을 응원했습니다. 왜냐하면 옳은 선택은 아닐지 모르지만 이해는 됐기 때문입니다. 누군가에겐 소명을 그렇게 버려서 어떻게 하느냐, 목회자 되겠다는 사람이 그렇게 가난을 결심하지 못해서 어떡하느냐 비난할 일일지 모르지만, 비판할 일일지 모르지만 그 속에 담긴 현실의 고단함을 외면할 수는 없었습니다. 이와 같이 레위인이 했던 선택, 미가의 집으로 들어가기로 선택했던 것은 그 시대가 얼마나 무너졌는지를 보여주는 거울이었습니다. 사명보다 생존을 먼저 생각할 수밖에 없는 시대, 공적 예배가 사적 취향으로 대체되어 있는 구조, 예배자에서 서비스 제공자로 전락한 제사장, 이 사람을 누가 정죄하겠습니까? 그러나 그의 선택이 옳았다고 말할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제사장은 한 사람을 위한 봉사자가 아니라 공동체 전체를 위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말씀의 참담한 현실은, context는 우리에게 이렇게 질문합니다. 우리가 지금 머물고 있는 그 자리, 편한 그 자리, 먹고 살기 위해 멈춰서 있는 그 자리가 정말 하나님의 부르심 안에 있는 자리인가? 아니면 적당히 타협하고 적당한 곳에서 멈춰서 있는 자리는 아닌가? 질문하고 있습니다.
다른 것도 아니고 생존의 문제이기에 네, 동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정당하다, 옳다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저는 이 지점에서 장로교에서 굉장히 중요한 교리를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성도의 견인이라는 개념입니다. 굳을 견에 참으리는 쓰는 이 교리는 이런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는 연약할 수 있고 심지어 일시적으로 타락할 수도 있지만 결국에는 끝까지 믿음을 지키도록 하나님이 붙들어 주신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는 연약할 수 있고 심지어 일시적으로 타락할 수도 있지만 결국에는 끝까지 믿음을 지키도록 하나님이 붙들어 주신다. 이 내용을 정말 쉽게 풀면 이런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어도 넘어질 수 있습니다. 실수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잘못된 길로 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1장 4절에서 6절의 말씀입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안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이어서 로마서 8장 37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아멘. 성도의 굳은 인내, 성도의 견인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셨으며 우리를 향한 계획이 있음을 믿는 믿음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선택하심은 내가 교회에 나가기로 직접 작정했던 그 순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에베소서 1장 4절에 따르면 태초부터, 창세전부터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기도 전에, 우리가 착하게 살기도 전에 이미 선택되었으며 이 선택은 로마서 8장에 따르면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과 사랑 안에서 넉넉히 이기게 해주시려고 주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땅을 살아가는 성도들은 지금 잠시 흔들린다 할지라도 아주 넘어지지 않습니다. 버틸 수 있는 힘과 비빌 언덕이 되어주시는 아주 넉넉한 분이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도의 견인이란 넘어지지 않음이 아니라 넘어졌을 때 다시 붙들리는 힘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붙드시는 그분은 사랑으로 우리를 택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다시 사사기 이야기로 좀 돌아가겠습니다. 레위인의 선택은 분명히 잘못된 결정입니다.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공적인 사명을 감당해야 할 제사장의 직을 개인적인 취업으로 전락시켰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 움직이기보다 자기 필요에 따라 판단했습니다. 성막이 아닌 한 가정의 우상 곁에서 제사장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하지만 사사기 전체의 맥락에서 보게 되면, 성경의 전체적인 맥락에서 보게 되면 하나님은 그런 실패한 레위인을 통해서도 결국 이스라엘을 향한 구원과 회복의 여정을 지속해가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 사건은 사사기의 후반부 이스라엘의 모럴 해저드를 보여주는 큰 경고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후 사무엘 시대에 이르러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사람들을 통하여 무너졌던 공적 예배, 제사장 제도를 회복시키는 단초가 되었습니다. 이 회복들을 통해 레위인들은 다시 성막과 성전 중심의 사명을 회복하게 되었습니다. 무너진 제사장직도, 혼란스러운 신앙 구조도, 절대로 도덕적이지 않고 절대로 선해 보이지 않는 일들을 통해서도 그 악의 파편들이 하나님의 선성을 지연시킬지언정 결국은 회복과 생명의 방향으로 이끌고 가시는 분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삶은 어떠신지 돌이켜보시기 바랍니다. 이해는 되지만 옳지 않은 길을 걸어가고 계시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부르심보다는 생존을 선택하였고 진리보다는 편의를 따르며 세상과 타협하며 살아가고 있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그런 분들을 향하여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견디기 힘든 것을 내가 안다. 내가 너를 버리지 않았다. 너의 연약함보다 내 사랑이 더 크다. 돌아와도 괜찮다. 너는 여전히 내 백성이다. 옳지 않은 선택들, 무수한 실패들, 그런 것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결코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이 복음의 본질을 성도의 견인으로 우리는 살펴보았습니다. 이 간결한 진리 앞에서 우리가 내밀 수 있는 질문은 단 하나뿐입니다. 왜? 왜 포기하지 않으십니까? 라는 이 질문 속에 우리는 곧바로 답을 내립니다. 아주 뻔한 답변이죠. 사랑, 사랑하니까요. 하나님은 레위인을 왜 포기하지 않으셨을까요? 그런 실수와 타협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다시 공동체의 제사장으로 세우시는 걸까요? 네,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레위인 개인만을 사랑하셨으면 버티기 힘든 그 상황을 주시면 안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개인도 사랑하셨으나 특히 이스라엘 공동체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렇게 실패했던 레위인을 다시 세워가는 과정들을 통해 버티기 힘들어하는 개인들을 붙들어주는 동시에 그를 통해 무너져 있던 이스라엘 백성 공동체를 다시 세우는 초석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개인적인 경건을 넘어서 사랑으로 이어진 계약 공동체 안에 자신의 신앙을 실현하도록 부르심 받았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모인 이 공동체 가운데 이 계약 공동체는 단순한 조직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증거하고 넘어지는 자를 붙들어주며 성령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서로를 세워가는 공동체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살다 보면 그런 때를 우리는 마주합니다. 이 선택이 정답이 아니라는 걸 알면서도 지금은 그냥 힘들어서 살아남고 싶어서 그렇게밖에 할 수 없었다라고 말하는 순간을 마주하게 됩니다. 누군가에게 말하긴 그렇지만 그런 때를 만나신 분들 계실 것입니다. 지금 만나는 중이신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현실의 무게에 밀려 신앙을 거래처럼 다루는 그 자리까지 밀려 들어갔던 레위인처럼 우리의 인생도 그런 삶을 살아갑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거기서 끝내시지 않는 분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말씀 가운데 소개드렸던 성도의 견인은 내가 애써 붙드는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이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는 은혜의 이야기입니다. 성도가 끝까지 잘 버틴다, 그것이 핵심이 아니라, 포인트가 아니라 하나님이 그를 끝까지 붙드신다, 이것이 포인트라는 거죠. 넘어졌을 때, 길을 잘못 들었을 때 왜 그렇게밖에 못해? 라고 책망하실 줄 알았는데 넘어졌던 그 자리, 타협했던 순간, 말 못하고 숨죽였던 그 시간조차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실패로 끝나지 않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기억하시고 기다리시고 다시 불러내서 처음부터 끝까지 책임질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주님이 계십니다. 그리고 그 부르심은 혼자 걷는 길이 아님을 보여주셨습니다. 함께 걷도록 만들어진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으로 이어진 계약 공동체와 함께 내가 흔들릴 때 누군가가 나를 붙잡고 누군가가 무너질 때 내가 그를 다시 세워주는 그런 관계들을 통해 우리를 끝까지 견디게 하십니다. 견디기는 어려우나 견딜 수 있도록 도우시는 힘으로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입니다. 신앙을 가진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다양한 질문들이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신앙을 가지기엔 너무 늦은 것이 아닌가 생각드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것입니다. 지금 너무 늦은 것은 아닌가 라고 느끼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그리고 이미 신앙을 떠나온 적이 있다, 떠나온 것 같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붙드실 때 단 한 번도 멈춘 적 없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넘어져도 일어날 수 있는 그 이유는 버틸만 해서나 내 의지가 아니라 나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그분 때문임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사랑으로 인해 끝까지 붙들림 바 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